천국의 비밀의 핵심이라고 믿고 있는 그 쾌락, 즐거움. 사실은 쾌락과 소유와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반복할수록 더 많이 가질수록 좀 더 허무해지고 더 공허해지고 더 방향할 삶이 아니었는가. 오히려 우리가 세상을 지금 그렇게 실망하면서도 계속 갈망하고 후회하면서도 또 갈망하고 갈수록 허무하면서도 계속해서 그것들을 갈망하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진정한 무엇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손가락과 같은 것이다. 손가락은 정확하게 달을 가리키고 있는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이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보지 않고 이 손가락을 달이라고 혼동하면 그 사람에게 화가 미치는 거죠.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끊임없이 실망하면서 계속 손가락만 보는 거죠. 우리는 더 이상 손가락이 아니라 손가락이 가리키는 진짜 영원한 천국을 진지하게 생각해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하나님이 진정한 천국의 주인이시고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만족과 평안, 기쁨의 천국일 수 있겠다.